무지개가 계속 따라와. 어허.
구름아 내 표.
산책로 가는 길인데
안 들어요? 지겹게 말 안 듣네. 그지? 섰으려면 앞에 섰어야지.
저동항. 이 촛대바위 있는 데서 보니까 이제 죽도가 보이네. 음, 촛대바위.
옛날 저동마을의 한 노인이 아내와 일찍 사별하고 딸과 함께 살고 있었다. 어느 날 조업을 나간 배가 심한 풍랑을 만나 돌아오지 않았다.
저동항.
상심한 딸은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로 며칠을 보낸 후 아버지가 돌아온다는 느낌이 들어 바닷가에 가보니 돛단 배가 들어오고 있었다. 딸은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어서 배가 있는 쪽으로 파도를 헤치고 다가갔다.
강릉에서 출발하는 여객선은 이렇게 와요.
그러나 파도를 이길 수 없어 지쳤고 그 자리에 바위가 되어버렸다. 그 후 이 바위를 촛대바위 또는 효녀바위라고 불리게 됐다.
촛대바위 남쪽 그 트레킹 코스 있는데 남쪽인가? 이거 그냥 우측으로 저기 트레킹 코스 그 그게
이렇게 가는 거 찍어봐.
문에서부터 두 시 오십오 분 저동항 출발합니다. 저동항이 저도가 빨간 등대는 항구고 하얀 등대는 포구래요. 죽도.
배전으로 밀려오는 파도 위에 작가님들의 파도와 바다에 대한 시 몇 수 올려봅니다.
무지개가 따라오네.
우리 울릉도가 이월 달에만 좀 괜찮지.
무지개가 계속 따라와.
처음에
<laughs>
우리 세 번째 오는 건데
근데 이게 더 크게.
이게 이게 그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거기도 거기도 세 시간 십 분 비행기가 있, 저, 저 배가 있더라고요. 이거 이거 똑같더라고요.
아이고, 올 때 멀리
어디 살바냐? 이제 늦었네 이 사람아. 미리 주문하고 와야 네가 금방 가서 이십, 삶는 동안 이십 분 걸리는데.
이제 무지개가 지나고 파도 고기 비늘 같아.
어요. 여섯 시 십육 분. 여섯 시 십육 분 강릉항 도착.
일곱 시에
파도는 잔잔했는데 이 바람이 강하게 부네.